백은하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쉽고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배우 연구소 소장 백은하입니다. 이번 주에 만나보고 있는 영화는 2014년도 영화 족구왕입니다. 봉준호, 박찬욱, 이창동 등 한국 영화 르네상스를 이끌고 세계의 한국 영화의 위상을 드높인 거장들은 충무로의 전설이 되었죠. 하지만 그들이 만들어 놓은 성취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뒤를 잇는 새로운 세대의 감독들이 주목받기란 그만큼 더 어려운 일이 된 것이 사실입니다. 모두들 포스트 봉준호가 누가 될지를 점치는 가운데 그 높은 산을 오르는 것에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이는 한 무리의 감독들이 있습니다. 그저 자신의 관심과 재미, 즐거움과 취향을 함께 나누는 창작 집단을 결성한 것이죠. 족구왕을 제작한 광화문 시네마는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상원 전문사 13기 동기이자 친구들이 합심해서 만들어진 영화사인데요. 이들은 김태곤 감독의 1999 면회를 시작으로 우문기 감독의 족구왕, 이효석 감독의 범죄의 여왕, 권호강 감독의 돌연변이, 정고은 감독의 소공녀까지 기존 대기업 영화들의 취향에서 살짝 비껴나간 한 번도 본 적 없는 흥미로운 돌연변이 같은 영화들을 충무로에 착실하게 선보여왔습니다. 특히 광화문 시네마의 존재감을 제대로 알린 우문기 감독의 족구왕은 홍콩 배우이자 감독인 주성치의 B급 감성, 일본 감독 야구치 시노부의 미칠 듯한 아드레날린 드라이브, 엉뚱한 my way를 걷는 엔터테이너 잭 블랙의 패기, 학창 시절의 순정과 풋풋함을 담은 만화작가 아다치 미쓰루의 터치, 백투더 퓨처 시리즈의 낭만적이고 레트로한 SF 감성까지 다양한 시네마의 취향들을 한국의 한 대학 캠퍼스에 모아놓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재밌잖아요.
라는 말로 허를 찌르던 만섭의 대사처럼 정말로 재미있는 영화 한 편이 세상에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우문기 감독이 족구왕과 함께 소환한 50년 후 미래에서 온 남자의 미션은 훌륭하게 완수되었습니다. 예술적 성취를 이룬 예술감독이건 천만 관객을 동원한 흥행 감독이건 어쩌면 모든 감독들이 처음 영화와 사랑에 빠졌던 순간, 그 첫 재미의 순간이 무엇이었는지를 알려주었으니까요. 백은하의 영화관이었습니다.